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네 번째 주간의 다섯째 날 묵상인데요. 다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관계 성공하기입니다. 나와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만물이나 환경, 또 내가 하는 업무와의 관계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자기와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어떠신가요? 자기를 미워하고, 뭐, 자기를 막, 에, 이렇게 학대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별 볼일 없는 사람처럼 늘 취급하고, 나 같은 거 왜 태어났을까? 아유, 난 해도 안 돼. 난 내가 싫어. 막 이러면은 자기와의 관계가 아주 안 좋은 거거든요. 결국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나 자신이기 때문에 자기와의 관계가 안 좋으면 자기 삶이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와의 관계를 잘 갖는 방법은 우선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인사도 같이 나누고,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재능들을 개발해내는 겁니다. 자기를 개발해내는 것이 참 자기와의 관계를 잘 갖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이 부요함을 갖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신의 그런 어떤 부족함이나 연약한 것들을 인정하고 수용해 주는 거죠. 그리고 또 자기를 존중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자기와의 관계를 잘 갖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존중법 열다섯 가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기 존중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라고 하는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고 발전시켜 주는 것이죠. 자기와의 관계 오늘 잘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보기만 해도 침이 도는 그런 어떤 그 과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레몬이죠. 레몬. 레몬 그러면 벌써 입에 침이 고이는 신맛. 예. 자, 영양소가 풍성하죠. 단백질, 비타민씨도 굉장히 많고요. 자, 이 과일의 제목을, 이 그림의 제목을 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상큼한 사랑 이렇게 적어봤어요. 이 레몬을 잘랐는데 하트 모양으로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트. 그래서 좀 상큼한 사랑. 자, 그러면서 신레몬 또 영양소가 많다. 네, 피곤을 회복시켜 시켜주기도 하고. 자, 여러분들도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 적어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분석이에요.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 자, 오늘도 우리가 보이는 부분에만 익숙해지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부분을 자꾸 생각하는 그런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은 예, 사랑의 표시, 하트가 새겨진 레몬.
두 개, 그리고 그 밑에 그림자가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이 레몬의 그 맛, 또 영양소 이런 것들이 들어있죠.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잘라놓은 어떤 그 교훈, 뭔가 메시지를 주기 위한 그런 교훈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하게 느끼는 건 뭔가요? 저는 사랑이라고 적었습니다. 사랑. 이 하트 모양, 사랑이라고 적었어요. 자, 네 번째는 이제 기억력 향상하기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사건이나 장소나 사람이나 성경 구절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어 보십시오. 예, 저는 이걸 보면서 일단 떠오르는 게 신맛, 그리고 아주 상큼한 그런 레몬 주스 한 잔, 이런 게 딱 생각나고요. 그리고 또, 어, 우리가 보통, 예, 말 잘하는 사람에 보면서 야, 사이다 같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아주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말을 잘 하는 사람, 또 사람에게 공감을 주는 사람, 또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말을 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보면은 야, 참 사이다 같다, 시원하다, 어, 뭐 이렇게 이제 표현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고요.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이 그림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려보면 좋을까요? 또 뒤에 그림은 어떤 그림을 그려보면 좋을까요? 네, 저는 앞에는 예, 한, 하나로 된 레몬 과일을 두 개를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고, 다음에는 요걸 갖다가 컵에 넣어서 레몬 주스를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요즘에는 이런 걸 참 잘해요. 그래서 GTS 나눌 때 앞에 그림, 뒤에 그림 그러면 아이들이 다 잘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빨리빨리 돌아가면 창의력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해지게 되고 이야기를 구성할 줄 알게 되고 이렇게 되죠. 자, 오늘의 질문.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인생은 오늘을 살지만 미래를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것. 오늘은 어느덧 지나가고 미래가 오늘이 되는 시간이 오는 거죠. 그때 미리미리 잘 준비한 사람은 그때 후회하지 않고 정말 보람있게 열매를 거두어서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충실하게 살면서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것, 이게 아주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일곱 가지를 생각을 하고 살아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 첫째는 영성을 준비해야 된다. 나이가 더 들어갈수록 하나님과 더 깊은 영성을 만들어 가야 된다. 두 번째는 사명이에요. 할 일 없이 시간을 맞이하면 참 이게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고 그래요. 그래서 뭔가 적당하게 사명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이런 거. 세 번째는 이제 건강이죠. 건강. 자유롭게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는 이 건강관리. 네 번째는 이제 경제 문제도 준비가 잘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째는 관계에 대한 문제예요. 인간관계. 그래서 자식들과의 관계라든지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립되면 안 되거든요. 이게 스스로 소외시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대화법도 훈련하고 인간관계도 훈련하고 이런 걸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취미생활이에요. 취미. 취미생활 한두 가지가 있으면 삶을 좀 즐겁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어 이제 남겨야 될 것들을 잘 남길 수 있는 이런 거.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인생을 이제 살면은, 미래를 살면 굉장히 보람 있게 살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이번 주간의 본문 말씀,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암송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또 마태복음 십구 장, 아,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입니다. 자, 어제와 오늘 감사한 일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나 자신에게 적용해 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 약함이 드러날 때, 내가 나를 존중히 여기고자 할 때, 내가 뭔가를 잘못했을 때, 자, 나에게 이 말씀 잘 적용해야 돼요. 우리는 내가 뭔가 실수하고 그러면 아유, 이 바보, 멍청이 막 그러면서 자기를 미워합니다. 근데 아니거든요. 또 자기를 존중할 줄 잘 몰라요, 이게. 그래서 자기를 막 학대합니다. 아무렇게나 자기 관리를 안 하고 막 이런 거예요. 자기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거, 이것도 자기를 무시하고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나한테 적용을 해본다면 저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우선 내가 약할 때 잘 위로하고 지지하고 공감할 줄 알아야 된다. 약할 때 막 미워하는 거야. 넌 왜 이렇게 할지도 몰라. 나는 왜 그래? 이게 아니라, 야, 뭐 그럴 수도 있어. 그래도 넌 잘하는 것도 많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그러면서 자기를 지지하고 공감해 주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예, 기쁘게 나를 성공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나를 기쁘게 해주는 거예요. 나의 성공을 돕는 거예요. 내 재능을 개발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스스로 존귀하게 인정할 줄 알고, 우리 속에는 본능이 있어요. 이 본능을 성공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나를 존경합니다. 먼저 나에게 인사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굿모닝 김성길 그러면서 인사도 같이 나누고, 어, 이런 게 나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수용할 줄 아는 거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용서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존중법 열다섯 가지. 자, 기억해 보시겠습니까? 어, 먼저 첫째는 존귀함 선포하기, 둘째는 인사하기, 셋째는 존귀함 말하기, 넷째는 존귀한 의미 찾기, 다섯 번째는 연구하고 이해하기, 자기 자신, 여섯 번째는 수용하기, 일곱 번째는 희망 갖기, 여덟 번째는 사랑 고백하기, 아홉 번째는 위로, 지지, 칭찬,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자기와 대화, 열한 번째는 자기의 편지 쓰기, 열두 번째는 어, 자기 충전시키기예요. 자기 개발하고, 열세 번째는 셀프 힐링, 자기 치료하기, 열네 번째는 자기 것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 열다섯 번째는 자기만의 행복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자기 존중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내가 아주 역동성 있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 본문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대로 하면 되죠. 다른 사람의 약점이 나타날 때 막 야단치고 지적하고 막 뭐라 그러지 말고, 그럴 수 있다. 괜찮아. 그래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약점을 좀 담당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성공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성공하도록. 그리고 먼저 인사하고, 먼저 존중하고, 먼저 봉사해주고, 이렇게 먼저 해주는 거예요. 잘못했을 때 용서할 줄 알고 용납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이 본문 말씀을 내가 하고 있는 업무와 어떻게 적용을 해볼까요? 업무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먼저 업무에 대해서 내가 늘 감사하고 또 축복하고, 업무를 더 연구해서 친밀함을 갖고 발전시키고 업무하고 친해지고, 네, 이렇게 업무와의 관계를 이 본문 말씀에 의하면 잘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나 무엇이든지 나에게 적용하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고 내가 하는 일에 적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일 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듭니다. 왜, 무엇, 어떻게, 만약이라는 것을 넣어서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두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하나는 예수님은 왜 용서를 끝없이 하라고 하셨을까? 네, 왜 용서를 끝없이 하라고 하셨을까? 일곱 번을 일흔 번씩이라도 하라는 말을 끝까지 하라는 말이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용서하다 말면 지금까지 했던 게 다 헛수고 돼버려요. 그래서 끝까지 해야 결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하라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용서라는 건 도대체 뭘까? 용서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이런 질문. 그래서 우선 묶어두는 게 아니라 풀어주는 거예요. 내가 좀 더 손해보는 거예요. 수용해 주는 거예요. 그것을 어, 허락해 주는 거죠. 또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서 무슨 생각이 떠오르냐면은 용서라는 것은 열매가 있어야 되는구나. 뭔가 이게 열매가 있는 용서가 있어야지, 나 너 용서할게 그러면서 자기 손해도 안 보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용서가 아닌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말만의 용서가 아닌 열매가 있는 용서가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위로하며 묵상하고 격려하기가 되겠습니다. 아, 격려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이 재능 개발의 기도문은 이큐 첫 번째인데요. 관계에 대한 기도문입니다. 나, 가족과 다른 사람, 전도 대상자, 만물, 환경, 업무, 학습, 공동체, 나라, 선교사님들, 교회, 학교, 기타 공동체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아픈 마음을 이해하고 본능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지지하고 협력과 돕고 존중법 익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관계를 잘 갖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묵상 중에 묵상을 하겠습니다. 다 눈을 감으시고 생각을 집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약점 담당, 그 다음에 먼저 존경하기, 다른 사람 기쁘게 하기, 성공 돕기, 그 다음에 용서하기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게 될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어떤 고민과 문제를 가지고 있을지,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을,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무슨 말 해야 될까요? 주님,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이 고민 어떻게 풀어가시겠어요? 주님, 오늘 이러이러한 업무를 처리해야 합니다. 어떻게, 주님이라면 어떻게 이 문제를 다루시겠습니까? 이 일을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는 기다리는 거예요. 생각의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생각 속에서 떠오르는 영감과 말씀이 있습니다.
누굴 만날 때, 아, 그래, 이렇게. 어떤 일을 할 때, 아, 이렇게, 그래. 그리고 이 받은 영감을 가지고 살아보는 거죠. 그러면 굉장히 행복합니다. 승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형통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치료받는 성도들 속히 속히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이 땅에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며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끝나게 하여 주시며, 에, 오늘도 우리가 에, 이 이큐 재능을 잘 개발해서 우리 모든 관계가 아름답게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